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지금 싼타페 더프라임 이 차량 소개 영상이에요. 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차량인데 이 차량은 싼타페 더프라임 이 점 영 이륜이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 이천십육 년 일월에 등록되어서 주행거리 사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없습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고 이 차량 뭐 단순 교환만 하나 있는 차량이에요. 도어에 교환이랑 하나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공인연비도 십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판매 가격, 판매 가격 신차가 출고했을 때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인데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이백삼십만 원, 거의 한 천백만 원 정도 감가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프라임, 더프라임 차량 엔진룸 컨디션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모습이고 지금 오일캡이나 오일 안쪽 굉장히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 지금 오일팬 쪽에만 미세누유 하나 있고 비치는 누유 전혀 없습니다. 겉벨트 상태 그리고 냉각수 정상입니다. 네, 배터리 컨디션 보고 있는데 지금 수은 흘러나오거나 이런 부분 없고 지금 게이지 초록색, 검정색, 빨간색 이 부분은 없어요. 근데 특히 배터리가 안 좋으면 여기 수은이 막 올라오죠? 그런 거 없이 정상인 상태 확인되고요. 지금 브레이크 오일량이나 반대쪽에서 봐도 누유나 육안으로 이제 확인되는 부위는 없습니다. 이어서 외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지금 하단 부위 범퍼, 그릴, 헤드라이트 깨진 것 없고 손상 입은 것 없습니다. 전면에 보닛이랑 그리고 전면 유리, 루프에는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지금 휠 타이어 컨디션 보시면 휠도 스크래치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휀다랑 사이드미러 커버 볼까요? 사이드미러 커버도 손상 입은 흔적 전혀 없습니다. 도어 쪽 지나가고 있는데 역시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지금 뒤쪽 휠 타이어 보고 있는데 뒤쪽 휠에는 스크래치가 미세하게 살짝 있는 모습이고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측면 지나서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지금 보시면은 하단 부위 자세히 좀 볼게요. 이쪽 부분에만, 이쪽 부분에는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범퍼나 트렁크, 또 이제 헤드램프, 그리고 뒤쪽에 유리, 그리고 루프 라인까지 깔끔합니다. 지금 저 하단 부위 부분만 스크래치가 조금 있어요. 네, 후면부 지나서 반대쪽 측면도 역시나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반대쪽 휠 굉장히 깨끗하고요. 지금 도어 쪽 지나서 사이드미러 쪽 역시 손상 입은 곳 없고, 네, 앞쪽 휠 타이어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외관 상태 뭐 완벽히 신차처럼 뭐 정말 너무너무 깨끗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트렁크 공간부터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 차는 지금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매력적이죠? 지금 보시면은 뒤 트렁크에도 맞춤 매트 작업해 놓으셨고, 지금 보시면 내장재 컨디션도 어디 하나 긁힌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 여기 보시면은 신차 비닐도 아직 제거 안 했어요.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동 유무 아주 잘 작동합니다. 네, 이 열 시트 컨디션. 지금 뒤에 보시면은 사이드 커튼 옵션 적용되어 있고 열선 시트 있습니다. 내장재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하고 지금 이 열 시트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거의 신차급이랑 동일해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등받이 쪽도 굉장히 깔끔해요. 네, 이어서 일 열, 일 열 역시 도어 트림 쪽 굉장히 깔끔합니다. 일 열 시트 컨디션도 볼게요. 시트 지금 주름만 살짝 져 있고 여기 살짝만 져 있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시트 컨디션 굉장히 깔끔해요. 조수석 역시 깔끔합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서 촬영하겠습니다. 오토미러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 차는 후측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지금 열선 핸들, stop and go, 그리고 브이디씨, 그리고 경사로 제어장치고요. 드라이브 모드, 밝기 조정하는 버튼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사천 킬로미터. 네, 핸들 모습입니다. 핸들 어디 해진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 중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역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천천히 내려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요. 옆에 보시면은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뭐 손이 많이 닿는 기어봉이나 핸들 이쪽에도 전혀 뭐 사용감 많이 느껴지지 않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전방 센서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전면에 유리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데 크랙하거나 깨진 부위 전혀 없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도 자세히 한번 다시 담아보는데 뭐 흠잡을 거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필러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고 반대쪽 도어 트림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이렇게 커버 씌워 놓으셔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필러 라인도 굉장히 깔끔해요. 보시면은 지금 선바이저 비닐도 뜻 제거 안 하신 모습이고, 보시면은 지금 루프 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뒤에 있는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기본적으로 루프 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뭐 후측방 감지기나 뭐 드라이브 모드 옵션 정말 많은 차량이에요. 뭐 통풍 시트 빼고는 뭐 편의 옵션 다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 무사고에 연비도 생각보다 좋고, 그리고 가격 신차가 대비했을 때 가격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 지금까지 소개해드렸고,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싼타페 더프라임 차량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